패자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자전 대결입니다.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고요. 1시에 김윤중, 7시에 김경모 선수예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12넥을 처음부터 좀 노렸던 것 같거든요. 근데 spawning pool을 좀 빠르게 짓는다는 사실을 봤기 때문에 약간 좀 틀어야 되겠죠?
네. 포즈 올리고요. 정찰 통해서 적의 출발을 보고 있는 김윤중 선수고요. 오늘 김경모 선수의 대결, 둘 중에 한 명은 먼저 떨어집니다. 살아남을 선수가 누가 될지. 계속 견제로 최대한 말리기 괴롭혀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 건물 지을 생각이 없이 그냥 때려잡겠다라는 <laughs> 생각만 있어요.
네, 어우, 야 이게 네, 자원이 400 그리고 밀어내고 여기다 hatchery 올립니다.
오오! 아, 약간 움직임이 둔했어요.
넥서스.
오, 이거 probe 체력 좀 많이 빠졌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네.
눈치 보고요. 자원이 나왔어요. 여기 돌리기. 여기서 오, 체력이 좀 많이 빠졌네요. 아, 추가 hatchery 올리면서 트리플. 추가 정찰 일꾼이 내려옵니다. 센터 지나가고 있어요. 입구 쪽은 캐논 하나로 수비합니다. 이제 가스 올리고요. 들어가서 본진 안쪽을 살펴보기 위한 움직임인데, 자, 수비로
네. 앞쪽에서 probe가 빨리 제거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가서 좀 probe가 상대방의 저글링 양이 됐든 그리고 hatchery의 어떤 포지션이 됐든 눈으로 다 체크를 빠르게 해야죠.
예, 트리플 지역 쪽으로 가죠. 가서 9시에 지어진 것까지 확인하고요.
네.
앞마당 활성화, 가스 채취 계속하고요. 이제 코어 올립니다. Overlord 올라가면서 프로토스 안쪽 상황을 보고요. 히드라 테크 올려요.
네, 뭔가 전략적인 모험을 두 선수 모두 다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경계를 해야 됩니다.
네.
김윤중 선수는.
그렇죠? 게다가 또 프로토스가 또 욕심을 또 부릴 수 있는 그런 맵이다 보니까 일단은 적극적으로 공격 주도권을 가진 상태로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네.
하나 좀 들어와서요. 미네랄필드 뒤쪽에서 대기 중. 추가로 하나 더 보냅니다.
네, zealot 하나 찔러 넣었기 때문에 여기 zealot이 생존해 있는 동안 나머지 zealot이 합류를 하든가 상황을 보고 합류를 하든가 앞마당 쪽으로 진행을 해서 의도를 알아야죠.
네.
오, 프로토스.
계속 지금 두드리고 있는 상황에서요.
아유, 드론이?
여기 오.
네.
3kill.
이쪽에는 zealot은 4개 지금 물렸어요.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달려들면서 zealot 체력 빼놓고 있어요.
네, 추가 zealot이 지금은 바깥쪽에 또 나온 거죠, 지금은.
네.
네, 상대방의 의도를 확실하게 눈으로 확인해야겠다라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저 larva에서 나오는 유닛 빠르게 봐야죠. 자, 히드라.
네, 히드라 확인. 히드라 지금 나온 것까지 봤습니다. 오. 여기 나온 zealot 끌어냈고 추가 캐논 공사 들어가요.
네, 히드라 오기 전에 overlord 하나 잘라서 타이밍 자체를 좀 늦출 수 있다면 좋기 때문에 자, overlord 하나.
네.
하나.
센터 지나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여기 좀 두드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냥 맞으면서 우선 빼주죠.
네.
캐논 두 기째 완성.
네, 체감 히드라 타이밍이 굉장히 빠를 수 있거든요. 전진된 hatchery에서 지금은 바로 생산돼서 어느 정도. 오!
와!
와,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죠?
야,
여기서 성큰반 만들겠다!
네.
와,
이런 거 아닌가요?
전진 hatchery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렇죠.
입구 좀 막아버리겠다.
예. 네, sunken까지 이어갈 수 있다면 충분히 상대방의 방어 타워라든가 이 입구 쪽에 지어져 있는 건물 자체를 무력화 좀 시키면서 히드라와 함께 무력화시키면서 돌파하겠다는 생각이죠.
네. 전진 hatchery 준비했고 여기 밀봉시킬 준비를 김경모 선수 하고 있어요.
자, 전진 hatchery 진짜 희귀한 전략입니다.
네.
신맵이다 보니까 전략적인 요소를 가지고 왔네요.
확실하게 좀 여기서 묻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알아차리고 좀 나와야 되는 김윤중.
예, 원래 또 저런 식의 hatchery 통한 그런 조이기 자체는 이게 진짜 과거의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예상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추가 캐논까지 계속해서 올리면서 오, 이제 봤어요.
네. 아, 죽으면서 봤습니다.
이제 봤어요.
hatchery 있다고 유언을 남겼죠.
또 프로토스 입장에서도 저길 뭔가 보여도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을 거예요.
네. 계속 추가 캐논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여기는 overlord 좀 떠 있어서
네. 아, 이게 다크가 나갈 틈도 없어요.
네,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예.
corsair를 걷어낼 수 있는 히드라.
네. 건설을 하든 히드라를 더 충원을 하던 할 수 있죠.
네. 지금 이제 리버 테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나간 corsair를 통해서 overlord 끊고 피해를 좀 입혀야 되는데요. 자, 여기 수비하는 히드라가 있어요, 두기가.
예, 또 이 분위기에 따라서 자신의 그 전략들을 수정해왔던 그 선수들처럼 지금도 이 상황 파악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일단 이거 보자마자 로보틱스 바로 올렸거든요.
아, 완벽하게 틀어막을 준비하고 있어요.
예, 리버를 통해서 좀 뚫어버리려고.
네.
네.
뭔가 이제 셔틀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긴 합니다. 공수를 위해서 모두 다 지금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네.
All 전진 배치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병력이 전진 배치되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긴 다 빈집이거든요.
어?
자, 빈집성 공격 다카라가 앞마당 진입은 힘들겠지만 트리플 지역 쪽의 자원은 지금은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네, 다크 하나가 좀 피해를 만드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이 좀 전진 조이기 전략은 좋은데 상대가 할 수 있는 플레이에 대한 대비가 지금 안 돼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여기서 들어오는 거 안 보이면 맞아야죠.
네.
모르면 맞아야 되는데, 오, 그래도.
오, 빨리 알았어요. 마침 예, 거기에 뭐 지으려고 드론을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흐물거리는 걸 발견을 한 거죠.
여기서 에그까지 깨고 있어요. 자, 위에 있는 병력 걷어내야 되는 상황인데 overlord 소급은 안 됐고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와우!
자, 다크로 흔들고 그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히드라를 지금은 저 high templar로 때려잡으면서 입구 쪽 돌파를 지금은 해보겠다라는 시도. Overlord.
입구는 계속 sunken이 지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 이제 시야 확보하면서 오! 와!
와, 날렵해요.
살았어요. 바로 빠졌습니다. 네.
아무리 이런 이 전진 조이기 라인 자체가 이 단단하더라도 적어도 충분히 자원이 있어야 또 이제 이 히드라 뽑아주면서 이 점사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 와, 예.
오오오오오오오! 야, 여기 많이 맞았어요. 리버.
아, 이쪽 자원에서 또 hatchery가 또 늘어나고 저쪽 자원이 좀 풍성하게 돌아가야 여기다 병력을 더 보강을 할 텐데 한번 크게 흔들리고 그거 수습하는 동안에 지금은 건물을 허물고 있습니다.
네.
히드라가, 리버가.
네, 리버가 좀 잘 깨고 있어요.
Templar의 숫자도 꽤 많은데 그에 비해서 적의 병력은
어우, 이제 지금 들어온 상황 다크에그.
와!
오.
이건 병력이 너무 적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sunken 지어봐도 이게 리버가 너무 손쉽게 부수는 상황이 갖춰진다면 우르르 몰려나오는 프로토스의 완성된 조합을 저그로서 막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조이기 라인을 리버로 좀 뚫어내고 있어요.
아, 다크 하나가 너무 크게 지금은 상대방을 흔들어 버리면서 리버까지 지금은 양산될 수 있는 체제가 됐고요. 결국 이쪽 조이기는 좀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하나하나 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버텨내면서 더 압박을 하고, 워워워.
와, 이 다크죠? 예.
수문장.
여기서 하나가 지금 6킬째인데 이제 가겠네요.
네.
야! 어우. 리버 또 나왔어요.
야, 히드라가 다 녹았어요, 지금은. 예, lurker 준비를 하면서 상대의 detecting이 좀 부족한 이런 시간까지 이용을 해보겠다라는 건데 sunken 라인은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전진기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히드라 통해서 자, 눈에까지 리버를 제거해야 방어라인을 더 늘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투 로보틱스.
데미지 계속 들어가요. 어우.
아래쪽에 lurker, 거기다 방어타워까지.
이게 적어도 이 정도 병력을 가지고 high templar와 cannon 그리고 reaver가 지키고 있는 정면 돌파는 하기 힘들다고 봤을 때 observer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고 셔틀이 robotics에서 여러 대가 준비가 되면은 병력을 태워서 저그의 어쨌든 확장이라든가 본진 쪽으로 지금은 진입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병력이 워낙 지금은 전진 배치라서.
건물 지으면 철거하고 지으면 철거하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lurker 배치. 이제 dragoon을 mana가 차있는 templar 개체수도 꽤 많아요.
그렇죠. 예, templar의 mana를 지금 꼭꼭 잘 쌓아놨기 때문에 와, 막 두 방씩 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저 hydra들이 이제 못 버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방어 라인을 철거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윤중.
자, lurker 포지션으로 오!
어!
와!
자, 한 방에. 와!
오? 와, 히드라가 그냥 예, 거의 한 부대가량의 hydra가 거의 주력이었단 말이에요.
예, 절반이 사라졌죠? 꽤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사라지고 있는 상황은 지금 계속 하나씩 끌어내고 있는 김윤중 선수고, 달려드는 상황에서 바로 아케이드 해주고 뒤에선 기다리고 있던 templar가 storm을 뿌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ydra는 달려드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지금은 위험 부담이 크죠.
Dragoon 숫자도 늘었습니다.
네.
와, 저그 유닛이 진짜 거의 없는데요.
자, 저 observer가 눈에 지금은 딱 보이는데 잡으러 가기가 너무 겁나죠.
네.
언덕 끼고 lurker 계속 burrow 해가면서 전진을 이걸 이쪽은 뚫리면 안 됩니다. 저그 입장에선.
네. 뒤에 있는 병력. 여기서 reaver가 3기.
이 정도면 나올 준비 다 끝났죠, 프로토스는.
어우. 네. 여기 충분히 아케이드까지 가능하고 뒤에서 또 이 storm의 지원 사격까지.
reaver를 잡아도 문제예요. 지금 없어요, 저그 유닛들이.
네. 아, 이거 나가네요. 히드라의 녹이고 난 이후에 들어가서 잔여 병력들을 하나씩 정리할 수 있는 체제예요.
네, dragoon도 지금은 준비가 많이 되어 있고 옵저버 두 개에다가 high templar가 mana를 꽉꽉 채우고 있기 때문에 그냥 히드라 계열 유닛을 끊어버리면서 지금은 나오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은 문 앞을 나선 거죠.
네. 네. 자, 병력이 뭉쳐있으면 머리 위로 storm이 떨어지고 그리고 dragoon을 이용해서 건물 하나씩 철거하고요. 추가 병력 또 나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방어 라인을 지금 걷어내고 있어요. 여기 hatchery까지 철거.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병력도 있고 한기 dragoon이 지금 문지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예, 여기서 저 hatchery와 sunken이 방패 역할을 하는 동안 저그가 또 얼마만큼의 유닛을 뽑았는지가 중요한데 이게 거의 전부거든요.
네. 여기서의 좀 소모전. 자, 다 깼고.
자, 네.
김경모 입고 이 조이기 라인이 깨져요.
예, 입구 조이기 라인은 이제 다 파쇄가 된, 이제 파괴가 된 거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sunken 셋만 지금은 남았고 프로토스는 아까 셔틀에 그 reaver가 살지 않았었나요?
네.
그래서 다시 태우러 간 건지. 네.
완벽하게 지금은 여기는 뚫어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네.
와, 여기 계속 집착하고 있네요.
있어요.
sunken 쪽. <laughs>
네.
그래서 lurker를 제거해주고 있고 위로 건물을 좀 뚫으면서 올라가려는 그 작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문제는 여기 전초기지가 무너졌어요.
전초기지 무너지면은 언덕 위로 병력들 프로토스 병력 올리고 그다음에 셔틀이 이미 있기 때문에 템드랍 같은 거 한번 시도해 보면은 spire가 없는 저그 체제에서는 되게 좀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네.
예.
지금 잔여 병력도 쫓겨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립 건물 깨는 작전은 실패로 돌아갔고 이 방어라인을 통해서 지금 주도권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방어라인이 깨졌어요. 인구수 격차는 거의 2배. 그 사이에 김윤중 선수 추가 확장까지 가져가요.
네. 병력이 워낙 이제 그 dragoon도 어느 정도 숫자가 있는데다가 high templar reaver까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히드라 계열 유닛을 슬슬 몰아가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자, 병력 양에서 앞서나가기 때문에 김경모 선수의 병력이 들어와서 싸움을 걸 수가 없어요.
예, 이 정도의 그 좀 단순 히드라만으로는 좀 막기 힘들죠. 거의 종합 선물 세트가 오니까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언덕 라인 쪽. 자, 위에서 바로 스톰 떨어지면 뭉쳐있는 히드라는 사라집니다.
예, 맷집도 이제 dragoon이라는 맷집도 있는데 그 히드라의 카운터가 벌써 두 종류나 있어요.
아! 네. 정말 아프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리버 숫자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포지션도 지금은 너무 좋은 포지션 잘 잡았죠.
네. 가장 중요한 자원줄이 박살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터져나가죠. 정리가 끝났고 손해가 좀 막심합니다.
네.
인구수 2배 이상의 격차. 전진하고 있는 김윤중 선수의 병력 앞에 속수무책이에요. 자, 버텨낼 수 있는 물량이 부족합니다.
아.
김경모 뮤탈리스크 생산했는데 숫자가 좀 많지 않고요.
그리고 방어벽이 전진돼 있는 그 상황에서 그게 다 부서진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미 나와 있는 그 히드라들도 약 한 부대 가량?
네.
예, 너무 적은 편이긴 합니다.
네.
여기는 dragoon과 거기 templar가 지금 갖춰졌고
예.
여기서만 2기.
이게 또 zealot 기반이 아니라 dragoon 기반인데다가 뒤쪽에 high templar가 지금은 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차하면 아칸 만들어서 그냥 같이 밀어도 되거든요.
와. 추가로 좀 templar가 지금 4기 이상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자, 리버는 히드라와 싸워주고 그리고 dragoon들이 여기서 mutalisk 정리하면 싸울 수 있는 병력 숫자가 지금 너무나 줄고 있어요.
아, 뒤에 또 high templar가 GG.
체제 점깨로 이번 경기 승자는 김윤중 선수. 입구를 돌파하면서 승리를 갖고 경기 마침표를 찍었습니다.